안녕하세요. 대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의 국영방송국 GTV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온평특별시의 높이 1860m인 레일그라이네스 타워 착공 소식입니다. 온평특별시는 최근 관광지 활성화와 도시 현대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도시발전 사업들의 일원이 바로 레일그라이네스 타워 착공입니다. 이 타워의 높이는 1860m로 건설될 예정이며 타워 건설에 들어가는 비용은 타워에 약 10조 원, 타워 복합시설 건설에는 약 25조 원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일그라이네스 타워의 완공 연도는 2030년으로 예상되며 이 타워가 완공될 경우 온평특별시 서북구가 얻는 경제효과는 약 100조 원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레일그라이네스 타워 건설로 온평특별시는 엄청난 랜드마크를 얻는 효과, 경제효과, 도시 현대화 효과 등을 얻을 것이며 레일그라이네스 타워는 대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을 상징하는 건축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해안도시 5곳을 특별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대그라우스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큰 사회적 혼란들로 인하여 패권국 타이틀이 흔들렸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하여 경제 피해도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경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정책의 일원으로 해안도시 5곳을 특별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하기로 하였습니다. 특별경제자유구역은 가상국가 간의 투자 자유화, 글로벌 기업 유치, 인프라 건설로 지역경제 활성화 등의 엄청난 경제 효과를 낳을 것입니다. 특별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도시는 인주광역시, 아선시, 해담시, 오송시, 가롬시입니다. 이 5개의 도시를 중심으로 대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의 경제 활성화에 가속을 붙일 것입니다. 또한 이 5개 도시를 하이퍼루프 고속도시로 묶어 각 도시 간의 물류거래도 활성화시켜 특별경제자유구역 간의 경제에도 엄청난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국가재건운동 추진 소식입니다. 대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은 최근 여러가지 사회 혼란과 내전으로 인한 경제 피해를 복구하려 많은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추진하는 정책은 그라우스판 뉴딜 정책과 구도심 현대화, 그리고 이번에 추진할 국가재건운동이 있습니다. 이 국가재건운동은 국가 주도로 경제를 살릴 참신하고 새로운 정책을 개발하고 이 정책들을 민간에 여러가지 요구를 하는 식으로 정책들을 실현해내가 경제발전을 이룩하려는 운동입니다. 또한 국가재건운동 선전국을 만들어 국민들의 국가재건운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만들어 국민이 참여하는 경제개발 운동으로 나아갈 것입니다.